안녕!
안녕!
캘리 엄마예요.
사랑이에요.
네, 오늘은 사랑이랑 같이 캘리 저금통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어, 먼저 캘리 저금통은 이렇게 동전이나 돈을 모아서 저금한 저금통을 만들어 볼 건데요. <laughs> 사랑이가 저금을 막 하네요. 네, 여기는 지금 아무것도 써, 쓰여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여, 여기다가 캘리그라피를 할 건데 먼저 필요한 것이 캘리 저금통, 그 다음에 이제 에이포 용지, 에이포 용지인데요. 여기 사이즈에 맞게 반을 접어서 잘라놨어요. 그래서 에이포 용지, 그 다음에 여러분이 붓펜, 아니면 매직이라든지 아니면 플러스펜, 여러 가지 다양한 펜을 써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붓펜을 준비했고, 그 다음에 플러스펜, 그 다음에 매직, 그 다음에 물감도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이랑 같이 이 저금통을 꾸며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사랑이가 어, 생각해놓은 글귀가 있어요?
네.
아, 생각해놓은 글귀가 있대요. 뭔지 한번 물어볼게요. 사랑이가 생각하는 글귀는 뭘까요?
아, 용돈 더
응.
줘 보셨더라.
뭘까? 뭘까요?
생각 좀 할게요.
용돈을 아까 말했는데 선생님한테 올려주면 돼지인가?
용돈을 더 올려주면 되지?
어, 그런 단어, 어, 그런 문장을 쓸 거면 이제 사랑이가 먼저 내가 어떻게 쓸 거라는 것을 한번 펜으로 써보도록 할게요.
용돈. 선생님 쓸거예요.
우선 볼펜으로 먼저 어떻게 쓸 건지, 아, 볼펜으로 할까요?
용, 네, 붓펜으로 할래요.
음, 음. 자, 사랑이 거 한번 쓸까요? 자, 사랑이 거 한번 써볼게요.
선생님, 붓펜이 안 나와요, 물감이.
네. 그래요. 다른 걸로 줄게요.
이렇게 한다면 돼요?
아니요, 다른 거 줄게요. 잘 썼는데요. 사랑아, 이거 한번 선생님이랑 한번 수정을 해볼게.
네.
자, 사랑이가 강조하고 싶은 건 어떤가요?
올려주면은, 살짝 올려주면 좋겠고, 돼지를 더 크게, 용돈을 더 올려주면 돼지를 크게 하면 좋겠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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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번 볼까요?
돼지랑 더.
용돈을 중요하니까 좀 더 크게 쓰고요. 글자는 조금 작게 써도 될 것 같아. 그치? 어, 삼자처럼 쓰는 거 잘했네.
응, 응.
더가 되게 중요한 거야, 그치?
네.
더 올려줘야 되니까 더를 강조해서 크게 쓰고요.
<laughs>
올려주면 돼지 그릴 거예요?
네.
여기 안 나올 때 여기 살짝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강조하고 싶은 걸 더 두껍게 쓰고 그 다음에 한 덩어리 된 느낌이 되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덩어리 된 느낌.
음.
그래서 이거는 다 너무 글씨가 커서 사랑이가 어떤 거를 강조하는지 몰라. 아, 용돈을 더 올려달라는 거야. 우리 사랑이가 강조하고 싶은 건, 그치? 그럼 요렇게 한번 사랑이가 한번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돼지를 그려야 되니까. 자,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선생님 거 한번 볼까요? 자, 잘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붓펜으로 글씨를 이걸 써줬으니까 얇은 걸로 그려볼까요? 색칠해야 되니까. 뭘로 칠하고 싶어, 사랑이는?
음, 아, 매직이나 매직 할래요.
음.
매직이 제일 쉬워요.
이걸로 아니면 매직으로 쓸래요?
네.
자, 그러면 매직 펜을 한번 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글씨 위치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시작점을 여기로 해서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이거 지울 수 있는 거죠?
지울 수 없어요.
아, 안타깝다.
이거 잘 써야 돼요.
<laughs>
네. 안타깝지만 잘 써야 됩니다. 한번 볼게요. 잘 나오네요. 네, 잘 나옵니다.
아, 이게 시작점이에요?
이게 지금 음, 시작점이니까 선생님이 주의하, 주의하라고 했던 거.
아.
자, 생각해서 쓸게요.
어, 시작점이죠. 용, 용.
음.
음. 괜찮아, 지금까지.
잘했어요. 천천히 그래. 잘하고 있어요. 이게 다 약간 둥근 원형이라서 꼭 잡고선 하세요. 알겠죠? 네, 흔들리거든요. 음. 어, 잘했어. 이게 멋있는 거야.
와!
괜찮아요.
실수가 더 좋아졌네요.
네, 실수해도 괜찮아요.
그렸나요?
네.
선생님도 이제 완성을 하고 있습니다. 다 했어요?
아니요.
끝이에요? 어, 뭐, 뭐.
머니도 그릴 거예요. 머니.
아, 머니도 그릴 거예요.
머니.
네.
선생님 이거 써도 돼요?
네, 쓰세요. 선생님도 조금 만들어 봤어요. 선생님은 거의 다 완성이 됐는데요. 선생님 그냥 돈을 잘 모으자, 우리 가족 돈을 잘 모으자, 화이팅 해서 이렇게 우리 가족 화이팅 해서 오늘도 화이팅 하고요. 뒤에다가는 선생님은 어, 자녀가 두 명이거든요. 큰 남자친구 한 명이랑 지금 사랑이가 있는데 시원이랑 사랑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 그림을 이렇게 그려봤어요. 보이실까요? 시원이, 사랑이. 그래서 선생님이 우리 시원이, 사랑이 열심히 하면 용돈 좀 용돈 저금통으로 하려고 시원 사랑 우리 가족 화이팅 이렇게 한번 선생님 적어봤습니다. 우리 사랑이 완성하는 거 조금 더 기다려볼게요. 다 이, 이 크라프트질 제, 종이가 약간 에이포용지랑 비슷하기 때문에 다양한 도구를 쓸 수가 있어요. 색연필도 가능하고요. 물감도 가능하고요. 매직도 가능하고 수성 사인펜, 유성 사인펜 다 가능합니다. 선생님은 붓펜을 이용했고요. 이 부분은 물감을, 이 부분은 물감을 이용했고요. 이 부분은 얇은 피그마 펜을 이용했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붓펜을 이용했고, 또 색연필도 이용했어요. 그래서 다양한 것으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저금통을 표현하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사랑이가 용돈을 더 올려주면 돼지 이렇게 됐어요. 돼지를 그리고 있어요 지금. 색칠을 엄청 열심히 하네요. 색연필을 이용해서 사랑이는 색칠을 하고 있습니다.
얇은 펜을 쓸 때는 이런 피그미 펜을 쓰기도 하고요.
피가 돼지?
음, 음, 네. 그 다음에 이런 색연필 이용해서 색칠해도 좋고요. 네. 음, 됐습니까?
아니에요. 맞.
아직도 시간이 걸리나 봐요. 네.
됐어요.
됐어요. 다 됐어요. 자, 우리 사랑이 한 작품을 한번 볼게요. 사랑이는 용돈을 더 올려주면 돼지 하고 돼지를 그렸어. 우와, 돼지가 아주 핑크 돼지인데 이쪽은 진한 핑크, 이쪽은 옅은 핑크네. 아마 매직을 쓰고 좀 더 연하게 표현하고 싶어 색연필로 표현해서 이렇게 색깔이 다른 걸 거예요. 아, 만 원짜리 달라고 초록색으로 지폐를 그렸나 보다. 그쵸? 네, 이렇게 사랑이 거 한번 볼게요. 자, 용돈을 올려주면 돼지, 더를 강조했고요. 돼지를 좀 더 크게 썼습니다. 선생님 거 볼게요. 우리 가족 오늘도 화이팅 했고요. 자, 여기 뒤에는 선생님 아들, 딸 시원사랑 그림을 한번 이렇게 그려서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고맙고요. 우리 사랑이가 이제 저금통 만들었으니까 한번 저금을 한번 해볼게요.
돈 많이
머니.
돈을 잘 적어서 아 도와주세요.
자, 넣어볼까요? 도와줄까요? 네.
썩썩썩썩.
동전도 한번 넣어볼까요?
동전은 소리가 좀 요란하다니까요.
어, 소리가 요란해도 괜찮아요. 사랑이 부자네요. 돈이 많아.
<laughs>
사랑이는 돈 모아서 뭐 하고 싶어요?
저는 나중에 아 제가 다 차면요.
응. 그거 다 차면. 어.
자, 만약에 장난감 살 돈이 되면 장난감 안 되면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사 먹을 거예요.
음. 아, 장난감을 사거나 친구들에게 맛있는 거 사 먹는 거? 네, 좋아요. 자, 우리 오늘 사랑이랑 같이 캘리그라피 저금통을 꾸며보았습니다. 자, 재밌었어요, 여러분? 자, 그럼 우리 이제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 안녕!